복숭아의 효능. 복숭아는 많은 비타민, 미네랄 및 유익한 식물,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숭아는 비타민C를 비롯한 다양한 비타민과 식이섬유, 칼륨, 철, 베타카로틴 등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 시스템 강화, 소화 건강 개선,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다양한 식물, 화합물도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건강을 촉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변비 예방과 소화를 돕는 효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반응을 고려하여 적절한 섭취량과 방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한 경우 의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위의 웹 검색 결과를 통해 얻은 것이며 복숭아의 효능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해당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